자, 첫째 항이 자연수인데 이런 거 파악 얘들아. 자연수인데 2의 an승. 자연수가 나와. 2의 거듭제곱인데 자연수니까. 짝수인데 2로 나눠. 자연수가 나와. 문제에서 모든 항이 자연수다라고 말은 안 했어. 하지만 이건 모든 항이 뭐야? 자연수야. 이런 걸 정해놓는 건 중요해. 우리가 뭐 왼쪽 페이지의 문제에서도 좀 봤어. 자연수일 수밖에 없어. 알겠니? 자, 그래서 너희가 이제 노가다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자연수니까 당연히 더해서 3 나오려면 1 더하기 2이거나 2 더하기 1인 것밖에 없는 거 맞아? 너희가 얘들아 노가다를 아마 좀 이렇게 해왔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제가 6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것도 괜찮아. 제가 6 넣어서 2의 A6승이 A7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너희가 얘들아 2분의 1의 A6가 A7이 지금 될 수도 있는데, 너희가 얘들아 여기 A7에다가 얘가 A7에다가 A6 더해주면 3입니다. 밑에 거는 너희가 A7이 이건데 거기에다가 A6 더해준 게 3입니다. 이렇게 구해도 훌륭한 거야. 근데 얘는 안 나오잖아. 원래 0인데, 0도 안 되는구나. 안 나오잖아 얘들아. 나오잖아. 1. 나오네. 1. 1 나와. 나와. 여기서는 얘들아 2분의 3의 A6니까 얘들아 3이니까 A6가 몇 도 나와? 2도 나와. 위에 건 홀수 밑에 건 짝수 나오네. 요것도 얘들아 괜찮고. 알겠니 얘들아? 그러니까 A6는 1이거나 A6가 몇이야? 2야. 니네가 아마 구해보면 알겠지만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나오지 않냐 얘들아? A1이 꽤 몇 개였지 얘들아? 한 뭐 거의 10개 가까이 됐던 기억이다. 뭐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은. 그래서 A6가 1, 2다라는 게 이런 것도 괜찮고. 근데 뭐 나는 처음에 이 문제를 풀 때 얘들아 1 더하기 2랑 2 더하기 1로 요렇게 얘들아 풀면 조금 더 솔직히 좀 빠르기는 해 얘들아. 요게 그냥 넣어버리면 되는 거니까. 근데 아무튼 간에 얘들아 뭐가 되든 A6가 1 아니면 2다. 그래서 이제 계속 얘들아 가져야 돼. A6가 1일 때 한번 좀 가보게 되면 A6가 1이야. 그럼 A5인데 너희가 이제 2의 A5승을 해서 너희가 1이 되려면 A5가 몇이야? 0이어야 되는데 0일 순 없잖아. 자연수에서 따지는 거니까. 그래서 위에 건 안 되고. 너희가 얘들아 이제 2로 나누어서 1이 되려면 어떤 얘들아 너희가 이제 A5가 2인 거, 2가 짝수니까 아래 것만 가능한 거 맞아.
그래서 이렇게 얘들아, 자, 요 노가다를 쭉 하고 A6가 2인 건 좀 이따 한 번 더 해줘야지 돼. 그러니까 A6가 2인 건 좀 이따 할 거야. 빼먹지 않아야 되니까 적어놓고 A6가 1인 것부터 노가다를 할 거야. 그럼 너희가 이제 A5가 2면 어떠니 얘들아? A4가 1이었을 수도 있고 4였을 수도 있는 거 맞아? 그래서 A4가 얘들아 1이거나 아니면 A의 4가 얘들아 4가 될 건데 위에 거 홀수 밑에 거 짝수니까 괜찮아. 근데 1 다음엔 없잖아. 2의 0승이 불가능하니까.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위에 건 불가능하고 아래로만 내려가게 될 거야. 자, 위에 거는 너희가 2의 몇 승이야? 2승이 나와야 되는데 2의 2승에서 2는 뭐가 되니까? 홀수가 아니라 짝수가 되니까 불가능하고. 그래서 여기서 얘들아 8 나오게 될 거고 1 다음에 몇이었어? 아까도 1 다음에 몇이었어? 2였잖아. 이렇게 너희가 해주시고. 그럼 너희가 2 다음엔 1 다음에 4잖아. 여기가 2 다음엔 1, 4야. 이거 괜찮아 얘들아? 한 노가다를 또 하지 말자 이 소리야. 8 다음에는 8은 얘들아 2의 3승. 3은 홀수니까 가능해. 16도 얘들아 가능해. 뭐 밑으로 내려갔을 때 짝수인 건 당연한 거지. 2가 곱해진 거니까. 그래서 이렇게 되고, 그럼 여기가 A3 자리고 얘들아 여기가 A2 자리야. 1 다음엔 누구밖에 없어 얘들아? 2밖에 없어. 그럼 4 다음엔 몇이었어 얘들아? 4 다음엔 8밖에 없었어. 그럼 3이랑 16만 해주면 돼. 3은 2의 거듭제곱이 아니니까 얘는 6밖에 안 나와. 밑으로 내려가서 16은 2의 4승인데 4는 홀수가 아니니까 32밖에 안 나와. 이거 괜찮아 얘들아? 그래서 너희가 이렇게 하면 10에다 16에다가 48. 이거 괜찮아 얘들아? 그래서 48을 좀 적어놓고 그 다음에 너희가 A6가 2인 것을 또 해야지 돼. 48 더하기가 될 거고, 그래서 여기서 48만 좀 적어놓고 A6가 이번에는 2인 거. 아마 노가다가 점점점 빨라지지 않을까 싶은데 요게 얘들아 요거 다음에 1이야. 아니면 얘들아 몇 되는 거야? 4가 지금 될 수도 있고 2의 1승 혹은 2 곱하기 2. 1 다음엔 얘들아 몇 밖에 안 나와? 2밖에 안 나와. 0승이 안 되니까. 2의 2승은 안 돼. 2가 짝수니까. 4 다음엔 몇이 나와? 8. 나는 좀 지웠지만 아까 전에 한 노가다 위에 써있으면 좀 빠를 수도 있어. 그 다음에 너희가 2 다음엔 2의 1승이거나 4이거나 2의 3승이거나 여기가 16이거나 1 다음에는 얘들아 몇 밖에 안 나와? 2밖에 안 나오고 2의 2승은 안 돼. 4 다음에 몇만 나와? 8만 나와. 2의 몇 승이 3 되는 일 없어. 3 다음에 6밖에 안 나와. 2의 4승 안 되고 32가 이렇게 나와. 그럼 A5 per 3, 2니까 한 번만 더해주면 돼. 2의 1승 혹은 4, 2의 3승 가능하고 얘들아 16 가능하고 6은 2의 거듭제곱 안 되고 12가 가능하고 2의 5승 가능하겠다. 5가 홀수니까 그 다음에 60에 4가 이렇게 나와. 그래서 아까 48이랑 여기 이만큼 얘들아 다 더해주면 되니까 5, 8, 24에 36에다가 5 더하면 41이냐? 그러면 105에다가 아까 4, 8이니까 몇 되는 거야 얘들아? 153. 이렇게 너희가 정답이 나와. 수능에서 얘들아 15번 이거 얘들아 어때? 맞춰야 되지 않겠냐? 알겠니? 뭐 객관식이니까 더더욱. 물론 요즘에는 좀 주관식일 수 있겠지만은. 이렇게 노가다를 한번 해줬고.